음. 옛날 신문. 우와. 아니, 옛날 신문이라고? 우와.
역사 글씨 읽어봐. 천구백구 년.
재밌다.
천구백구 년.
토끼와 원숭이. 김용완.
엄마 찾아 삼 마리.
엄마 찾아 삼 마리. 우리 대한민국.
그러면 이제 양진우가 찍고 합성하자.
토끼와 원숭이.
양진우가 찍고 합성하자.
하나, 둘, 셋.
있어?
응. 너무 안 커서.
역사할 거야.
좋았어.
야, 좀, 좀 조용히 하자.
가자. 여기.
여기 거울이 있구나. 네 명이 다 완성한단 말이야.
여기서도 찍어 아니면
여기서 다 어,
찍어. 어차피 나는 그냥
나
이거 오래
사진 찍어야 돼.
우리나라 맞추는 거다, 이거. 보고 맞추는 거구나. 이렇게. 내가 한번 맞춰볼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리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원본 아닐까?
그 다음에
얘 그냥 보관시키면
이거 이렇게.
아, 진짜 안 되겠네.
아, 이거 여기다.
걔 죽으면
우와. 아, 야, 이쁘게 좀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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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봐. 아이씨. 아닌데, 이게 이렇게인데.
애쓴다, 애써. 아유, 참.
왜 안 돼? 이렇게 맞는데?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는데? 아, 이게 이- 이렇게 이렇게다. 아, 이거 보고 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 안 예뻐. 아이, 뭐야, 뭐야. 이렇게, 아, 이렇게다. 이렇게. 이거는 왜, 아, 이, 아, 이거 밑에, 밑에구나. 이거 밑에, 그리고 이거 여기. 아, 이거 여기. 잠시만 있어봐. 오케이. 거의 다 돼간다. 그리고 이거는
그게 아니잖아, 이 바보야. 그게 거기고, 그래.
이게 여기다.
어.
잘, 잘못 봤다.
그거 노란색 옆이고.
응, 이거 노란색 옆이고.
아, 위에.
위에, 위에, 맨 위에.
어, 보라색 밑에.
어.
어, 그치.
이렇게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이렇게. 아, 이거 맞추기 왜 똑바로 안 돼?
아,
내 마음이 삐뚤어서 그런가?
삐뚤빼뚤 내 마음. 곧.
잠시만.
핸드폰 들고 하니까 안 되지, 당연히. <laughs> 어.
좀 들고 있어봐.
아, 진짜 별거 다 시켜요.
대충 찍어.
아, 틀렸잖아. <laughs> 아, 됐어, 됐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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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게, 이거다. 아, 왜 이렇게 잘 안 맞춰지냐.
아, 주님, 이 삐뚤빼뚤한 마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오빠, 거의 다 됐다. 있어봐.
뭐 거의 다 돼. 아이.
있어봐.
틀렸어, 이미.
어, 뭐가 틀렸지? 아, 이게, 이, 이게 이쪽이다.
똑똑 누구세요?
이게 이렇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뚤빼뚤 내 마음 고치셔.
됐다. 에이, 대충 해. 힘들다.
아유, 삐뚤빼뚤한 거 봐. 아유, 씨, 어.
내 마음이 삐뚤어서 그런가.
아유, 마음에 사탕마귀만 가득해가지고. 어.
에이, 그래도 잘 만들었어.
아유.
삐뚤삐뚤했지만.
사진 찍고 갈래요? 그냥 갈래요?
오빠 사진 찍어줄까?
아니요.
오빠 일로 와봐. 영상을 찍어봐.
반대로 넘어가야죠. 그쵸. 치즈, 다른 포즈. 소영이 귀여우니까 구독과 사랑 좀 눌러주세요. <laughs>
어, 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이것도. 아, 이건 거울이구나. 오빠, 이거 옛날에 있었던 거울인가 본데?
거의 봤잖아. 뭐, 맞아.
이거 옛날에 있었던 거, 거울이야? 오, 신기해. 오빠, 이거 아주 보통의 하루. 이거는 광복 팔십 주년이라는데? 광주, 광복, 광복 팔십 주년. 오호.
방법이 뭔지 모르는데 얘기 좀 하지 마.
어, 만화 캐릭터 이거 할 수, 그거 눌려도 되는 거야? 이렇게 눌러도 되는 건가? 안 되나? 안 되네. <laughs> 눌러도 되는 게 좀 아니었어.
아, 추억의 만화들이다.
오빠가 좋아하는 만화들이다.
오빠가 좋아하는 거 몇 개 없어, 요즘. 좋아하는 게 몇 개 없는 게 아니라 본 게 몇 개 없는 거지.
음. 우와, 이거 옛날에 있었던 건가 보다. 아닌가?
필기도구, 필기도구.
필기도구.
어. 그림 그렸던 도구들.
음. 음, 옛날에 있었던 것들이다.
아니, 그림 그리는 또 도구들이라고.
아, 그림 그릴 때 쓰는 것들이구나.
어. 만년필, 그림 그릴 때 쓰는 거.
만년필. 어.
맞아, 맞아. 우리 엄마가 순정만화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우와, 이거 사마란다, 사마. 오, 귀여워. 한국 전쟁가 만화라는데, 오빠? 오, 여기 너무 무섭다. 천구백육십 년에서 칠십 년대란데? 우와. 만화 무협지. 우와, 되게 신기한 게 많다. 오,
지명한가.
옛날, 옛날에 이렇게 팔았나 보다. 오빠, 이거 옛날, 옛날.